이 농구부 3명 여자가 그날 편의점에서 네, 신라면 영수증하고 그러니까 신라면, 그랜드, 참이슬 이렇게 딱 집어서 경찰들이 이 여성 3명의 시간을 집어서 이 사람들 거 영수증을 달라 하고 밤 12시에 경찰 3명이 그것도 사복 차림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복 차림의 경찰을 CCTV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농구부, 빙고, 농구부. 왜냐면 모임이 있었다고 분명히 그랬습니다. 모임이 있었다고. 거기 농구하는 데도 있잖아요. 이제 농구부에서 댄스 동아리도 같이 하고 있대요. 여기 경찰이 12시가 훨씬 넘어서 영수증을 가지고 갔다고 해요. 딱 집어서. 그렇다면 CCTV를 경찰은 먼저